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엉터리 지점토 공예로 돌아왔어요. 흰둥이와 집은 미리 만들어서 말린다고 한 달간 방치했다가 갑자기 생각나서 끄집어냈어요. 저처럼 지금 송곳 사용보다 미리 말랑말랑할 때 구멍을 내주길 추천. 다 말려서 보니 귀 모양이 마음에 안 드네요. 수정하고 다듬기. 다시는 수정 안 한단 마음으로 신중하게 조물닥 해줬어요. 많이 신중했는지 오랫동안 조물닥 거리네요. 이제 합체의 시간. 흰두리 목줄 만들기. 대략 재보고 흰둥이한테 목줄 선물해주면서 수정하기. 흰둥이의 포인트인 하얀색으로 전체를 칠해줘요. 대략 삼 번 정도 덧칠해주면서 다시는 안 바른다는 마음의 가짐으로 꼼꼼하게 구석구석 발라줬어요. 흰둥이 입구 잡은 집도 하얀색으로 삼 회 더 발라줬어요. 만들 때 흰둥이 입구 작은 집이 흰둥이보다 어려워서 몇 번 수정한 것 같아요. 세상에서 제일 즐겁다 랄라 하면서 신나게 발라줘요. 지붕 아래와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발라줘요. 흰둥이도 마지막으로 더 칠해주기. 이쁜 하늘색으로 지붕도 칠해주면서 신나게 발라줘요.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 직접 만들고 갖는 건 언제나 재밌다. 다음엔 뭘 만들지? 지붕도 역시 삼 회 정도 더 칠해줬어요. 또 짱구 시리즈를 만들까 뭘 만들지 고민이네요. 지붕 칠하고 있다 보니 이름은 생각이 안 나는데 하늘색 소다맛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어지네요.
흰둥이 목줄에서 하늘하늘하게 발라줬어요. 흰둥이 눈과 코를 그려줄게요. 그리다 보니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멍해 보이는 눈썹도 칠해주고 만들지 못한 이름 팻말을 그려줬어요.
다 말리고 바니쉬로 마무리해줬어요. 다 만들고 기존 피규어들과 놀기. 또 만나요.